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비유로 우리들에게 천국은 이런 곳이다 라는 것을 설명해 주고 있어요. 예수님은 신랑이고 교회는 신부입니다. 그래서 교회 가운데 오늘도 지혜로운 처녀가 있는가 하면 미련한 처녀와 같은 준비되지 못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교회로 부르실 때는 예수님이 우리들을 신부로 삼으셨다는 말씀이에요. 신앙생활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목적이 무엇일까요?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우리가 천국 가는 성도들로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믿음을 덕을 세워야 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며 이웃에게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끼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먼저 천국에 들어가는 이 일이 최고의 우리들의 목적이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모든 것을 다 얻고서도 자기의 생명을 잃어버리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우리 주님이 우리들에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 얻었다고 생각해 보셔요. 그런데 죽어버렸어. 다 얻은 후에 죽으면 무슨 소용이 있냐 그 말이에요. 사람이 온 천하를 얻고서도 자기의 생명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게 되냐. 아무 필요가 없는 거예요. 누가복음 16장에 나오는 부자, 모두 다 얻었어요. 부족함이 없었어요. 얼마나 넉넉하게 살았으면 날마다 이웃을 불러 모아가지고 호화로운 잔치를 벌이면서 즐겼겠어요. 그런데 나중에 우리가 결과를 알지만은 그 부자는 모든 거 다 잃어버린 결과가 되어졌어요. 왜? 살아있을 때 죽음 이후의 세상을 준비하지 않았기 때문에. 반대로 부자의 대문 밖에서 거지로 살았던 나사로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는 모든 것 얻지를 못했어요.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모든 것 다 얻은 자인 것처럼 되어졌어요. 왜? 비록 육신적으로는 힘이 들고 어렵고 비천하고 가난하고 사람들에게 비난받는, 비웃음받는 이런 삶을 살았지만은 그가 육체로 사는 동안에 죽음 이후의 세계를 준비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면서 죽음 이후의 세계를 준비할 수 있는 지혜가 임하기를 바라고, 또 열심히 주님을 잘 섬기고 충성해가지고 이 땅에 육체로 사는 동안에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겉모습을 보면은 누가 예수님을 잘 믿는지 누가 잘 믿지 않는지 잘 분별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어요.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은 열심히 교회에 나오면은 아, 저 사람 믿음이 대단하다. 또 막 자기 거 막 퍼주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가 힘이 들어도 이웃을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 그렇게 살아야 되겠지만 그 모습만 가지고 아, 저 사람 잘 믿는구나. 또 그렇지 못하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아, 저 사람은 잘 믿지 못하는구나. 이렇게 오늘 우리들이 판단해서는 안 된다 그 말입니다. 겉모습으로만 보자면 성경에서 나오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이들처럼 잘 믿게 보여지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철저하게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을 했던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그들을 책망하셨어요. 진짜 믿음 없다고, 진짜 믿음 가진 자가 아니다라고 주님은 그들을 책망하셨다 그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회개하라고, 이 독사의 새끼들아 하면서 예수님께서 막 욕을 하시면서 심하게 책망을 하셨어요. 외식한다는 의미가 뭐라고 그랬어요? 외식하다 이 의미는 헬라어로 히포크라타이 이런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 단어의 의미가 가면을 쓰고 무대에서 연극하는 사람을 의미하는 거예요. 가면을 쓰고 연극하는 사람. 여러분, 가면을 쓰고 무대에서 열심히 자기에게 맡겨진 역할을 잘 감당하는 이런 사람이 세상에서 똑같은 모습으로 사는 건 아니잖아요. 맡겨졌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예요. 연극하는 것과 오늘 또 실제로 오늘 사는 것은 다르다 그 말씀이요. 그런데 불행하게도 성도들이 마치 연극하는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살아야 돼. 거짓말하면 안 되고, 남의 것 훔치면 안 되고, 욕해서도 안 되고, 나쁜 생각해서도 안 되고, 그래서 그런 나쁜 행동을 하면 안 돼 하면서 거룩한 척, 그 사람이 보기에는 모르지, 쟤는 나쁜 짓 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이야, 이렇게 말들을 하거든요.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아무개처럼 저렇게 바르고 정직하게 살아야 돼. 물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바르고 정직하게 살아야 돼요.
그런데 그것은 남에게 얼마든지 꾸며가지고 보일 수 있다 그 말씀이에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중심을 살피신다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은 내 겉모습에 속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셔요. 그래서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으신다. 속아 넘어가지 않는다 그 말씀이에요. 우리가 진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자인지 그렇지 않는지, 진짜 천국에 들어갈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그렇지 않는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열 처녀가 나오잖아요. 열 처녀 가운데 다섯 처녀는 미련한 자요, 다섯 처녀는 슬기로운 자요. 겉모습은 같았어요. 똑같은 집에서 똑같이 그들은 신랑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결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하늘과 땅의 차이입니다. 다섯 처녀는 신랑과 함께 잔치를 즐기고 있습니다. 다섯 처녀는 신랑이 들어가서 문을 닫아버리고 난 다음에 문을 두드리면서 보소서 우리에게도 문을 열어주십시오. 안에서 들려오는 신랑의 소리는 뭐였어요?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한다 그 말씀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신랑이 누구예요? 우리가 열 처녀와 같은데 특별히 열 처녀 가운데서도 우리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신부 삼아 주시기 위하여 다섯 처녀처럼 되어지라는 의미로 이런 말씀을 주셨는데, 어느 우리들은 이런 말씀을 들으면서도 마치 미련한 다섯 처녀처럼 그 처녀들을 본받아가지고 생활하는 것처럼 생활해버린다 그 말씀이에요. 여러분 겉모습도 중요하지만은 여러분 심령 안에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채워져야 된다는 사실을 더욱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깨달으시고, 보이지 않는 여러분들의 마음의 그릇에다가 성령의 기름을 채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의 결혼 풍습은 일주일에서 길게는 한 달이에요. 그런데 보통 일주일인데 밤에 결혼식이 거행되어지는 거예요. 밤에 거행되어지는 이 결혼식에 신랑이 자기 집에서 잔치를 일단 즐기고 친구들과 함께 신부의 집으로 행차하는 거예요. 신부를 데리러 오는 거야. 그런데 신부의 집에서 지금 신랑을 기다리고 있는데 신랑이 더디 왔다고 말씀해 주고 있어.
지체했다 그 말이에요. 신랑이 금방 올 줄 알았는데 왜 안 오지? 기다리다가 지쳐가지고 열 처녀가 깜빡 잠이 든 것이야. 다 졸며 잘세 그랬잖아요. 열 처녀 모두가 다 졸며 잤어요. 근데 그때 신랑과 함께 행차하는 이런 사람들까지 신랑의 친구들이겠죠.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그러는 거야. 이 소리 나니까 깜짝 놀래가지고 일어났어요. 그리고 등불을 가지고 신랑을 맞으러 나오는 거야, 이제 밤에. 그런데 다섯 처녀의 등에는 불이 그대로 켜져 있거든. 불이 밝게 켜져 있어. 그런데 다른 다섯 처녀의 등에 불은 꺼져가는 거야. 꺼져간다고 그랬어, 지금. 처음에는 함께 켜져 있었는데 지금 꺼져가고 있다 그 말이에요. 기름이 지금 떨어져 가고 있다는 것이지. 그래서 이 다섯 처녀들이 기름을 준비한 다섯 처녀에게 부탁을 하는 거야. 우리에게 기름 좀 빌려달라. 그랬더니 거절당했어요. 우리와 너희들 쓰기에 부족할지 몰라. 너희들 빌려주고 내 거 기름 꺼져버리면, 등불 꺼져버리면 어떻게 하지? 안 돼. 가서 사와. 그래서 다섯 처녀들이 사러 갔어요. 그동안에 신랑이 와버렸어요. 그리고 집에 들어가가지고 문을 잠가버린 거야. 기름을 사가지고 온 다섯 처녀들이 문을 두드리면서 열어달라고 슬퍼하면서 열어주십시오. 우리에게도 문을 열어주십시오. 그때 신랑이 했던 말이 뭐다고요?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한다. 여러분, 똑같이 열 처녀가 신랑을 기대하고 있었는데 그 신랑이 막상 찾아오자 다섯 처녀는 신랑과 함께 잔치집에 들어가고 다섯 처녀는 신랑과 함께 집에 들어가지 못했던 것이야. 그래서 집에 들어간 처녀를 슬기로운 처녀들, 집에 들어가지 못한 처녀를 게으른 처녀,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게으르다 하는 것은 어떤 의미라고 그랬어요? 미련하다, 미련한 처녀라고 그랬죠? 미련한 처녀, 미련하다. 이 의미는 우둔하다, 게으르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얼이 빠졌다 이런 의미요. 언어적인 의미가. 그러니까 게으르게 신앙생활하는 사람이야. 미련하게 신앙생활하는 사람이야. 얼이 빠진 채로 정신없이, 정신 없는 자처럼, 실성한 처럼 신앙생활 했다 그 말이에요. 보기에는 멀쩡했는데 제정신이 아니었어. 여러분, 오늘도 이런 성도들이 세상에 얼마나 많이 있어요. 교회 안에 이런 성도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주님과는 상관없이 내 의와 내 열심과 내 힘만 가지고 무엇인가 그냥 열심히 하면은 하나님께서도 알아주시겠지 않은 이런 마음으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그게 no. 주님은 그걸 원치 않으셔요. 신앙생활은 내 힘으로 하는 거 아니야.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하는 것이요. 그래서 오늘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은 뭐냐? 지금 내가 기름을 준비했느냐 그렇지 않느냐. 다섯 처녀들은 등에 기름이 채워져 있었잖아요. 그리고 불이 켜져 있었잖아요. 그리고 여분의 그릇, 다른 그릇에다가 여분의 기름을 준비했던 것이야. 그러니까 기름이 여기서 점점 심지어 기름이 이제 다 들어가도 여분의 기름을 부으면 되는데 미련한 다섯 처녀들은 이 여분의 기름을 준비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이 기름이 뭐냐? 기름 준비하라고 그랬는데 이 기름이 뭐냐? 이게 바로 성령의 충만함인 것이에요. 우리 주님 오실 때 누가 주님과 함께 혼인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가? 성령 충만한 자예요. 성령 충만한 자. 교회만 다니고 형식적인 신앙생활 해가지고는 안 된다 그 말씀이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이왕에 신앙생활 하시려면 성령 충만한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주신 교훈이 뭐예요? 그런즉 뭐해라? 깨어있으라. 그런즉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그래서 기름 준비해라 그 말씀이요. 기름 준비해라. 기회는 한 번뿐이에요. 이 한 번이 어느 때인가? 육체를 입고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이요. 교회 생활 할 때다 그 말씀이에요. 지금 오늘 이 시대 코로나19 이 시대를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런 기회가 점점 점점 육신을 가지고 있는 이 때도 이런 기회를 붙잡기가 쉬운 일이 아니야. 요즘 코로나19 이 시대에 어떤 교회에서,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죠. 기도 집회, 기도 부흥회, 전단지 뿌리고 프랭카드 걸고, 과거에는 그래도 그렇게 하면 몇 사람이라도 왔었어. 그리고 우리가 함께 기도했었어. 그런데 요즘 이 시대는 감히 생각조차 하지 못할 때야. 그만큼 기름을 채우기가 쉬운 일이 아니요. 그렇지만 우리들은 항상 내 그릇을 살펴보면서 기름이 채워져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 이건 점검해야 될 의무가 있는 거야. 누구를 위해서? 내 자신을 위해서요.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다 그 말씀이요. 주님이 오셨을 때 오늘 함께 주님과 혼인잔치에 참여할 자는 기름이 준비되어진 자. 주님이 말씀하시잖아요. 미련한 자 이렇게 되지 않기를 바란다면 그런즉 깨어있어라 그 말이요. 기름 준비라 그 말이요.
은혜 충만해라 그 말이요. 여러분, 에베소서 교회 요한계시록 2장에 나오는 에베소서 교회 사자들에게 편지를 보냈는데, 너희가 다 잘했는데 한 가지 너희를 책망할 일이 있다. 그건 뭐냐? 너희의 처음 사랑을 버렸다. 그러니 너희가 어디서 떨어졌는가 생각해보고 돌이켜가지고 그 처음 사랑을 회복해라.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서 촛대를 옮겨버리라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 처음 주님을 만났고 주님의 사랑을 입었고 주님의 은혜를 입었을 때 우리들에게 마음속에 떠오른 것이 무엇이었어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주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먹는 것도 주님을 위해서 먹고 사는 것도 주님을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님을 위해서 죽겠습니다. 이런 신앙 고백들이 있었잖아요. 기름이 채워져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어떤 모습이에요? 내게 유익이 되어진다라고 생각이 되어지면 육신적으로예요. 진짜 유익이 되어지는 것은 이미 오늘 분별할 수 있는 지각이 사라져버린 때야. 지금 모습들을 바라보니까 주님은 여러분들에게 진짜로 유익된 것을 지금 말씀해 주고 계시거든. 지금 내게 필요한 것은 돈이 아니야. 지금 내게 필요한 것은 육체적 쾌락을 추구하는 것도 아니고 취미생활을 하는 것도 아니고 무엇보다도 지금 기름 준비하는 거야. 지금이 그때야. 그래서 고린도후서 6장 2절 말씀에도 보면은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지금 육체를 입고 있는 지금 주님 오시기 전 지금 우리들이 기다리고 있는 이때 우리들이 해야 될 일들은 기름 준비하지 않고 졸며 자버리는 이런 게으르고 나태한 모습이 아니라 이제는 깨어가지고 기름을 살피는 거야. 내가 지금 진짜 하나님의 은혜에 사로잡혀 있는가? 내가 지금 성령의 은혜 가운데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처음 사랑이 내게서 누구든지 자기 자신을 알잖아요. 내가 지금 은혜 가운데 있는지 그렇지 않는지, 진짜 믿음의 소유자인지 아니면은 그런 척만 하는지. 그러니까 자신만 엄밀하게 냉철하게 자기 자신을 살피면은, 아, 내가 비어있구나, 채워야 되겠구나, 채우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할 텐데, 아, 괜찮아, 이 정도면 괜찮아. 또 살피려고 하지도 않고 잊어버리고 오직 육체일만 열심하고 있는. 그래서 디모데 후서 3장 5절 말씀 보면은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들이 있다. 이들에게서 너희들은 돌아서라 그 말이에요. 그들 본받지 말아라 그 말이에요.
세상 모든 사람들이 경건의 모습만 가지고 있다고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절대로 야, 많은 사람들이 저렇게 하니까 나도 따라서 하면 되겠구나, 이게 아니라 경건의 능력을 부인한다면 우리들은 말씀으로 돌아가 가지고 말씀에 의지하여 신앙생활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그게 우리 힘으로 안 돼. 그래서 이 등이 우리 성도들의 신앙적인 외형 보여지는 모습이라면 등잔 안에 채워지는 기름은 그 외형적인 모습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공급해주는 그런 원초적인 에너지, 성령의 충만함이야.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도 제자들이 이것저것 먼저 막 하려고 그랬잖아. 예수님의 부활하신 모습 바라보고 감격에 사로잡혀가지고 그들이 먼저 전도하려고 했고, 그냥 주님께서 하라고 하신 일 막 하려고 그들이 막 열정이 타올랐을 때 주님께서 아니다, 너희들 먼저 성령의 은혜를 힘입고 해라. 그들이 기름 준비하고 기름 채워서 나가서 일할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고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가 있었잖아요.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이 시대는 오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을 찾아보기가 진짜 많지 않은 이런 시대입니다. 겉모습은 똑같은 것 같은데 진짜 속을 들여다보면 아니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고개 흔들어버리고 난 모른다 하실 이런 모습의 사람들이 많이 있다, 그 말씀이요. 오늘 우리들이 그런 모습 되지 않기를 바래요. 똑같은 학교에서 똑같은 선생님 밑에서 똑같이 어떤 학교를 목표로 해가지고 공부하는데 똑같은 시간 동안 학교에서 공부했다 해가지고 오늘 또 결과가 다 같은 건 아니잖아요. 결과가 다르잖아요. 다섯 처녀는 들어가고 다섯 처녀는 들어가지 못하고, 두 사람이 함께 잠을 자다가도 한 사람은 가고 한 사람은 가지 못하고, 두 사람이 함께 맷돌을 갈아도 한 사람은 가고 한 사람은 가지 못하고, 두 사람이 함께 한 밭에서 밭을 갈다가도 한 사람은 가고 한 사람은 가지 못하고, 예수님 믿는 사람하고 교회 다니는 사람하고 안 다니는 사람 이게 아니야. 오늘 교회 안에서도 나뉘어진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 오늘 주님께서 우리들을 맞으러 오실 때에 여러분 나뉘어져 가지고 미련한 자들처럼 오늘 또 주님과 함께 잔치에 참여하지 못한, 그래서 슬피 울면서 문을 두드리며 열어달라고 그제서야 통곡하며 소리를 질러보지만은 주님께서 나 너 모른다라고 예면해 버리시지 아니하는 지혜로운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한 구절만 더 살펴봅니다. 2절 봅시다. 지금 너무 중요한 게요. 2절 시작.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아멘. 이 하고라는 헬라어 단어가 예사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것은 뭐냐? 반복적인 상황을 묘사하는 미완료 과거 시제야. 그러니까 이들은 그들의 생활이 항상 그랬다는 것이요. 항상 미련했다는 것이요. 여러분, 어느 우리들이 지금까지 항상 그래왔다 할지라도 오늘 말씀을 듣고서는 이제는 전에 해왔던 이 모습대로가 아니라 바뀌어져 가지고 돌아서 가지고 슬기 있는 자들처럼 내 자신의 모습을 살피고 내 믿음을 점검하면서 때가 가까이 옴을 볼수록 어느 우리들이 모이기를 힘을 쓰고 성령의 기름을 준비해 가지고 주님이 언제 어느 때 도적같이 임하신다고 하셨으니까 아무도 모르게 다 잠들어 있는 그런 밤중에 주님께서 오신다고 하셨으니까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했을 때 여러분들이 준비되어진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가지고 혼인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축복된 신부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